일의 자리 수가 팔인 두 자리 자연수가 있다. 이게 십의 자리와 일의 자리가 있는데요. 일의 자리 수가 팔이고요. 십의 자리 수는 모르, 모릅니다. x라고 둘게요. 이 자연수는, 이 자연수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십의 자리 x, 이 자연수는 십 엑스 플러스 팔입니다. 이 자연수는, 그러니까 이 자연수 십 엑스 플러스 팔이라는 이 자연수는 각 자리 숫자의 합, 십의 자리와 x, 일의 자리 각 자리 숫자의 합, 이게 합이죠? 각 자리 숫자 합의 세 배보다, 이걸 합한 것의 세 배 곱하기 삼이에요. 세 배보다 이만큼 작다, 이만큼 작다. 이런 수는 각 자리 숫자의 합, 십의 자리와 일의 자리 숫자를 합한 거의 세 배보다 이만큼 작다 음, 라고 하는 거죠. 작으니까 빼기예요. 아이고, 아이고. 자, 이제 정리해 볼게요. 십 엑스 플러스 팔은 삼 엑스, 팔, 삼, 이십사 빼기 이, 정리, 일단 정리 삼 엑스 플러스 이십이죠. 자, 한쪽으로 모을게요. 이항에서 x 왼쪽 빼기 삼 엑스는 이십이 빼기 팔, 요거 칠 엑스는 요거는 십사죠. 음, 그럼 x는 이가 나오네요. 십의 자리는 이가 되겠네요. 그래서 이십팔이 되겠죠. 여기다 이 집어넣어도 돼요. 이십에다가 팔 더하니까 이십팔. 어, 이십팔이 되겠습니다.